네, 다음과 같이 이제 온도에 따라서 두 가지 물질의 용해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물에다가 얼마나 녹을 수 있냐라는 거죠. A가 티 원일 때는 오십 그램 녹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지금 온도를 올린 모양이죠. 더 녹죠. 백사십 그램만큼 더 녹을 수 있다. B도 이렇게 티 원일 때 백 그램 녹았는데 티 투는 백사십 그램 녹는다. 그랬을 때 지금 포화 수용액이에요. 포화 수용액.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녹은 A 수용액 그리고 B 수용액을 딱 준비를 하고요. 거기다가 A랑 B를 고체 상태로 똑같이 넣은 거예요. 엑스 그램씩. 그리고 온도를 딱 높인 거죠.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티 원일 때 상황을 먼저 그려볼게요. 티 원일 때 상황은 티 원 A에다가 이렇게 A 수용액이 있고요. 얘가 포화, 이미 포화 상태인 거예요. 거기다가 A 한 덩어리를 딱 넣은 거예요. 엑스 그램만큼을. 그럼 얘가 포화 상태니까 얘를 넣어도 얘는 안 녹아요. 근데 그 상태에서 온도를 더 올렸어요. 그래서 포화가 되게 만들었다. 그죠? 그 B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티 원일 때 B 수용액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다가 퐁당하고 넣은 거예요. 그럼 얘도 안 녹았다가 온도를 올려서 녹게 만들었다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처음 상태일 때 얘가 더블유 원 그램이고 얘가 더블유 투 그램이다. 그러니까 이 더블유 투가 얘의 몇 배냐? 라는 건데 지금 이거를 바로 구하기가 감이 안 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처음 우리가 주어진 정보, 가장 간단하게 주어진 정보로 이 용액을 밝혀, 밝혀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정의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얘가 오십 그램이니까, 물 백 그램일 때 오십 그램이니까 이 더블유 원 그램이 뭔지 모르니까 가정에서 해보는 거예요. 만약에 얘가 오십 그램만큼 있어요. 얘가 오십 그램. 그럼 물은 백 그램만큼 있다는 얘기고, 이렇게 완전히 녹아있다. 여기에 전체 용액은 백오십 그램이라는 거죠. 그리고 B도 마찬가지예요. B가 백 그램 있다. 얘는 이 표에서. 그럼 물도 백 그램이 있을 테고, 이렇게 되면 전체 용액은 이백 그램이 되겠네. 근데 여기서 온도를 올렸다는 겁니다. 티투를 올렸어요. 티투를 올리면 더 녹을 수 있죠? 얼마만큼요? 얘가 백사십 그램만큼 녹을 수 있고, 물은 그대로고 전체 용액은 이백사십 그램이겠다. 그러니까 오십 그램에서 얘는 아, 구십 그램만큼 더 여유가 있네. 그럼 이 X를 구십 그램만큼 딱 넣으면 포화가 되네 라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로 같죠? 얘가 백사십으로? 그래서 백사십 그램, 물도 백 그램 똑같고, 그럼 얘는 플러스 사십 그램만 더 하면 포화 상태가 되더라. 근데 우리가 더 추가하는 거는 똑같이 넣었단 말이에요. 똑같이. 얘도 엑스 그램, 얘도 엑스 그램. 엑스 그램으로 똑같이 넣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기준을 맞춰준단 말이에요. 얘가 지금 구십 그램이니까 얘를 한번 맞춰볼까요? 구십 그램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구십 그램으로 맞춰주려면 어떻게 돼요? 곱하기 사십분의 구십만큼 더한 정도가 이 전체 용액에 적용이 돼야 됩니다. 이 전체 용액에. 그러니까 추가를 구십 그램만큼 더 하려면 이런 비율로 얘 전체도 이만큼 늘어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곱하기 사십분의 구십. 계산하면 사백오십이 되고요. 처음에 백오십 그램이었어요. 그 얼마나 늘어났어요? 사백오십 그램으로 세 배 늘어났죠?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얘가 뭐냐 도대체 이게 사십분의 구십으로 이 정도 늘었다는 거를 그냥 바로 전체 용액에 적용하면 되냐. 그러니까 이게 관념적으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이런 질문을 합니다. 사십분의 구십 되니까 여기 백 그램에다가 구십 그램 더 넣-, 넣었다는 거잖아. 그럼 B가 백구십 됐다는 건가? 이런 말이 아닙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이게 우리 그 요리 같은 거 할 때 예를 들면 떡볶이라고 할게요. 물에다가 고추장을 어느 비율로 타야 가장 맛있게 할 수 있나? 뭐 그런 레시피라고 칩시다. 그럼 얘를 다시 그려볼게요. 같은 색깔로 해서 이렇게 그리면 얘 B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B가 백 그램 있죠? 이게 녹, 녹았지만 이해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안 녹았다고 치고 이렇게 B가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. 그럼 이러한 비율로 얘가 이백 그램 있다는 거고요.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지금 이, 이 비율로 있는 게. 그래서 야 이거 사십분의 구십만큼 더 줘. 사십분의 구십만큼. 그래서 이만큼 더 큰 대야에다가 담았어요. 그럼 얘랑 얘 비율이 달라지면 됩니까? 안 되죠. 똑같아야 되죠. 이렇게. 그럼 얘가 사백오십 그램이 된 거예요. 사십분의 구십만큼 더 늘어났죠. 그럼 이제 눈치껏 우리가 얘가 일 대 일이었잖아요. 비율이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도 사백오십 그램에 일 대 일이니까 B가 이백이십오 그램일 테고, 여기다 할게요. B가 이백이십오 그램, 그리고 물이 이백이십오 그램, 이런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여기다가 구십 그램을 더하면, 원래는 사십 그램 더했을 때 이러한 포화 수용액이 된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구십 그램이 필요했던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구십 그램을 더하면 이 비율이 되더라 라는 거를 지금 계산한 거예요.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확인해 볼게요. 얘가 삼백십오 그램이죠. B가 너무 적나? 삼백십오 그램. 그럼 지금 이 비율 한번 볼까요? 이백이십오 분의 물 이백이십오 그램, 그 다음에 B는 삼백십오 그램. 이 비율 맞는지 확인하면 되죠? 얘가 지금 일 점 사 배잖아요. 지금 이게 물이 백이면 B가 백사십이니까 얘가 일 점 사 배죠? 그럼 얘도 일 점 사 배 맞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. 지금 이거 얘를 점 사 하면 되죠. 사이팔, 사이팔, 사오, 이십. 구, 점이니까 없어지고요. 여기다 구십 더하면 삼백십오. 맞죠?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전체 비율이 늘어났다. 그리고 추가하는 비율도 늘어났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은 비율로 이 용해도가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있다 라는 거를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